송가인, 팬덤 어게인의 사랑에 큰 웃음, 순수하고 티없는 꽃 같은 미모. 가수 송가인이 팬들의 따뜻한 사랑과 정성에 감동하며 환한 미소를 선사했다. 그녀의 얼굴에는 행복과 감사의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이를 본 사람들에게도 자연스럽게 미소가 번졌다. 지난 이십오일, 송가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어게인, 팬덤 이름 덕분에 첫 생일 카페 감사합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현재 근황을 알리는 사진을 공개했다. 그녀의 말 속에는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와 진심이 묻어나 단순한 문장이 아닌 따스한 손편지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팬들이 준비한 생일 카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은 그 자체로 감동적이었다. 밝은 조명 아래 그녀는 한 손으로 귀여운 하트 포즈를 취하며 환하게 웃었고, 그 미소는 마치 꽃이 피어나는 순간처럼 주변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다. 그녀의 뒤편에 걸린 커다란 배너는 팬들의 열정과 사랑을 상징하며 송가인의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나게 했다. 송가인은 단순히 감사의 말을 전하는 데 그치지 않고 팬들과 소통하며 기쁨을 나누었다. 커피잔에 그려진 자신의 얼굴을 들고 행복하게 웃는 모습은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고, 그녀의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가 보는 이들의 마음속 깊이 새겨졌다. 팬들 또한 그녀의 진심 어린 감사 표현에 화답하며 당신이 있어 우리가 더 행복하다. 언제나 응원합니다. 가인님의 미소는 우리의 선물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처럼 그녀와 팬들이 주고받는 사랑의 언어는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힘이 되는 소중한 인연으로 느껴졌다. 송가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음악이나 활동 때문만이 아니다. 그녀는 팬들의 사랑을 받는데 머물지 않고 그 사랑을 다시 음악과 따뜻한 미소로 돌려주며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특별한 아티스트이기 때문이다. 송가인은 팬들이 준비한 특별한 생일 카페에서 밝고 따뜻한 순간을 만끽하며 보는 이들까지 미소 짓게 만들었다. 공개된 사진 속 그녀는 사랑으로 채워진 공간에서 누구보다 행복해 보였다. 얼굴 가득한 환한 미소와 함께 양손으로 하트를 만들어 보이는 그녀의 포즈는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사랑스러운 제스처 뒤로 펼쳐진 커다란 배너에는 그녀의 환한 얼굴이 담겨 있어 팬들의 정성과 애정이 더욱 돋보였다. 이날 그녀는 자신이 형상화된 귀여운 그림이 새겨진 커피잔을 손에 들고 환히 웃는 모습을 공개하며 팬들과 특별한 순간을 나눴다. 커피잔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에는 감사와 기쁨이 가득 담겨 있었고, 마치 이 순간의 행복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라는 듯한 따뜻함이 느껴졌다. 그녀의 순수하고 깨끗한 미모는 이 모든 장면에 더욱 생기를 불어넣으며 보는 이들마저 설레게 만들었다.
팬들의 사랑이 만들어낸 이 특별한 공간에서 송가인의 행복한 표정은 단순한 사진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이는 그녀를 향한 팬들의 마음이 얼마나 깊고 따뜻한지를 보여줌과 동시에 그녀가 그 사랑을 얼마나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한 컷 한 컷마다 그녀의 미소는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이 따뜻한 교감은 그녀와 팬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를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다. 송가인의 게시물은 공개되자마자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한몸에 받았다. 댓글창에는 끝없이 쏟아지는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가 가득 차며 그녀를 향한 팬들의 애정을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아름다운 가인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라는 메시지에는 그녀를 특별히 생각하는 팬들의 진심이 담겨 있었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라는 응원의 말은 그녀의 앞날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마음을 느끼게 했다. 뿐만 아니라 역시 우리 가인이 최고예요. 라는 감탄은 팬들이 그녀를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를 그대로 보여줬다. 이러한 댓글들은 단순한 글자 이상의 울림을 전하며 그녀와 팬들 간의 깊은 교감을 확인하게 했다. 팬들 사이에서 서로 축하의 인사를 나누며 그녀를 위한 응원 분위기는 더욱 고조되었고, 이 모든 반응은 송가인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다. 댓글 하나하나는 그녀를 향한 팬들의 마음의 조각처럼 느껴졌다. 이런 애정 어린 반응들은 단지 생일 축하를 넘어 팬들과 송가인 사이에 형성된 따뜻한 유대감과 끊임없이 이어지는 진심을 느끼게 해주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팬들이 남긴 응원의 메시지들은 그녀에게 또 다른 원동력이 되었을 것이며, 그녀는 앞으로도 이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빛나는 활동을 이어갈 것이다. 송가인은 오늘 이십육 일 영종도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로트 대전에 출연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준비 중이다. 이번 공연은 그녀의 무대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기회로 관객들에게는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예정이다. 그녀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다채로운 퍼포먼스는 무대를 한층 빛나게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또한 내년에 발매될 네 번째 정규 앨범 소식은 팬들에게 더욱 큰 설렘을 안겨주고 있다. 이번 앨범은 그녀만의 독창적인 색깔과 깊이 있는 음악적 성장이 담길 것으로 알려져 팬들과 대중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매 앨범마다 새로운 도전을 선보여온 그녀이기에 이번 정규 앨범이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 속에서 더욱 빛나는 송가인. 그녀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새로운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줄 준비를 하고 있다. 그녀의 밝은 에너지와 열정은 단순히 음악에 그치지 않고 모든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이야기가 어떤 아름다운 장면들로 채워질지 팬들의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다. 송가인은 오늘 이십육 일 영종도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로트 대전에 출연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준비 중이다. 이번 무대는 그녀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독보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기회로 관객들에게 감동과 전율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특히 다양한 히트곡들로 구성된 무대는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그녀의 이름이 호명될 때마다 관객석에서 터져나올 환호와 열정적인 응원이 이미 상상되는 듯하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네 번째 정규 앨범 발매 소식은 팬들에게 더 큰 기쁨과 설렘을 안겨주고 있다. 이번 앨범은 송가인의 음악적 여정을 새로운 단계로 이끌며 그녀의 성장과 변화를 담아낼 것으로 예상된다. 이전 앨범에서 보여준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을 바탕으로 대중성과 깊이를 겸비한 곡들이 수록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특히 그녀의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서정적인 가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또 한 번 깊은 울림을 선사할 것이다. 송가인의 이러한 활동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히 즐기는 콘텐츠를 넘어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메시지가 되어왔다. 매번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녀의 행보는 대중들에게도 긍정적인 영감을 주며 그녀를 향한 신뢰와 사랑을 더욱 단단히 다지고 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로트 대전의 무대는 그녀의 열정과 에너지가 폭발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년에 발매될 정규 앨범은 그녀가 가진 음악적 색깔을 한층 더 짙게 채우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선물이 될 것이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뜨거운 사랑 속에서 송가인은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녀의 밝은 미소와 깊은 감성, 그리고 꾸준히 진화하는 음악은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행복을 선사할 것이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 끝없는 가능성과 잠재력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